자주 등장하는 문제가 이제 교통사고.
음.
우리 함호진 변호사를 모시고 교통사고 발생을 했을 때 이 사소한 싸움에 조금 팁이 될 수 있겠네요.
음. 예, 예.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될 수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거가 포인트겠네요.
네, 맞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고품격 메디컬 예능 의학정보 채널 힘내쇼의 황진호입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게스트 한 분을 모셨습니다. 우리 함호진 변호사.
네, 안녕하십니까?
한번 인사, 인사는 힘내쇼 인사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고품격 메디컬 예능 의학정보 채널 힘내쇼의 함호진입니다.
만나기 싫죠. 원래 변호사 만나면 좋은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만나기 싫은데 오늘 특별히 모시고, 저희도 어떻게 보면 이제 정형외과 의사는 좀 약간 이 그 법률적인 문제에 한 발 들여놓고 살거든요.
맞습니다. 예. 네. 음.
어, 자주 등장하는 문제가 이제 교통사고.
아, 예, 맞습니다. 음.
문제는 사소한 접촉사고가 이제 싸움이 많이 나지 않습니까?
음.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뭐 나와서 네가 뭘, 뭐 내가 뭘, 뭐, 뭐, 새.
예. 음.
그래서 오늘은 조금 이제 우리 함호진 변호사를 모시고 교통사고 발생을 했을 때 조금 이제 정형외과적으로나 법률적으로 얻어갈 수 있는 꿀팁을 좀 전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예, 예. 네네.
예.
예.
첫 번째는 이제 그 제가 이제 외래를 보다 보면 환자는 이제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네.
저는 단연컨대 교통사고 전에는 증상이 하나도 없었어요.
네. 없었어요. 예, 그렇죠.
근데 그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지금 막 다리가 너무 저리는데 이놈의 삐삐삐삐 보험회사에서는 뭐 인정도 안 해주고 뭐, 뭐 화가 나가지고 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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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험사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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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는 이 보험회사와 싸우겠다.
<laughs> 예, 예.
그러니 황진호 원장님이 날 도와달라.
음, 음,
아, 제가 그렇다고 보험회사 뭐 문제 있진 않습니다.
예, 맞습니다.
저는 이제 아, 좀 당황스럽습니다.
예, 음,
어, 이게 이제 하, 왜 당황스럽냐면은 이 환자는 법률적인 싸움을 하고 싶다고 하니까 이 법률적이라는 거는 정확한 증거가 없으면 어 이게 뭐 이제 문제가 지거나 그럴 수 있습니다.
네네, 음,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뭐 입증 책임이 필요한 부분이긴, 예, 맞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조금 이걸 효율적으로 어떻게 전달하는 것이 좋을까요?
음, 네.
어,
어, 일단 환자 입장에서는 본인이 다쳤기 때문에 당연히 그거에 대해서 상당한 피해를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음,
하지만 개인적으로 너무 마-, 너무 다른 상황이 다 다르다 보니까 내가 입었다는 손해와 일반적인 손해의 관점은 다를 수 있다는 거죠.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보험사는 약관을 정해서 그 일률적 그 약관에 따라서 이제 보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음.
근데 그 약관이라는 것이 보험사가 일반적으로 일방적으로 정한 것, 그렇죠.
음. 일방적으로, 예, 어.
일방적으로 정한 것이다 보니까 피해자 입장에서는 그 약관에 동조하지 않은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음. 음.
내 병원비만 보상해주면 되는 것이 아니라 난 이걸로 인해 가지고 너무 큰 정신적 고통도 당했고 치료 다닌다고 일도 못했고 여러 가지 손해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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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따라서 그런 손해들이 보험사가 정하고 있는 그 약관을 초과하거나 할 경우에는 부득이하게 보험사와 별도의 협상을 할 수밖에 없고, 만약 그 협상이 안 된다면 부득이하게 소송 대리인을 선임해서 이제 민사소송, 즉 우리가 말하는 손해배상 청구 소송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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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걸 진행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 아, 오히려 조금 다른 면을 보는 게 좀 도움이 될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뭐 이제 내가 생활의 피해를 얼마나 받았는지, 그렇죠?
그렇죠. 예.
또 스트레스 불안 상황에 놓여서 정신적 피해를 요구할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은 아무래도 약관이 없다 보니까, 그죠?
그렇죠. 예. 있고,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런 거를 통해서 또 다르게 보상을 좀 받아보는 것도 낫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예.
아, 제가 설정을 했었지 않습니까?
네.
이제 뭐 삐삐삐삐 남자분이 이제 오셔서 한 달 전에는 내가 아무 증상이 없었는데 뭐 교통사고 난 이후에 내가 이렇다.
예, 예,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그러면은 이제 보통은 통상 뭘 하느냐, 약 먹어보고 어, 좀 이제 기다려보자.
음, 네. 어, 네.
그런 다음에 이제 엠알아이 정밀 검사를 하자.
음, 네.
이렇게 이제 환자한테 설명하면은 이제 환자가 이 주 지나서 이제 엠알아이를 찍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제 엠알아이를 딱 찍었는데 디스크 분명히 있습니다.
음, 예, 예.
근데 이제 문제는 거기서 발생하는 거죠.
음, 네.
왜냐하면 환자는 내가 증상이 없었는데 증상이 생겼지 않냐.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이 엠알아이에 나온 디스크는 이제 인과관계가 교통사고에 의한 것임이 명확하다라는 주장을 하는 거죠.
음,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보험회사 측은 이런 거죠.
그렇죠. 예.
디스크는 통상 저희가 퇴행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 맞습니다. 예, 예.
어, 이, 이거는 니그가 나이가 먹어가는 과정에 의해서 생긴 거지, 이 교통사고로 인했다는 인과관계가 부족하다.
네. 음, 맞습니다. 예.
어, 그게 왜냐하면 환자가 제일 좋은 거는 오늘 교통사고가 났는데 전, 전날 찍은 엠알아이가 있는데 없었어요, 거기에.
음, 음, 음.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근데 나고 나서 있었으면 인과관계가 확실한데, 그렇죠.
비교가 되니까. 예, 그렇죠. 예. 음.
그런데 이게 이제 인과관계가 안 되니까 이제 싸움이 시작되는 거겠죠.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황 원장이 그걸 증명해서 나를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 이제 핏대를 솟는 거죠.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자, 이럴 때 어떻게 되나요? 아.
자, 인과관계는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일상용어로 씁니다. 인과관계라는 부분은.
음.
근데 법률적으로 상당히 중요한 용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저희가 손해를 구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그 원인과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음.
방금 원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 인과관계 입증, 그럼 인과관계를 누가 입증해야 되냐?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걸 손해를 주장하는, 즉 환자, 즉 피해자가 보험사를 상대로 손해배상을 구하기 때문에 당연히 피해자 입증을 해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 보험사는 인과관계가 없다라고 방어만 하면 되는 것이고, 그거에 대한 구체적 입증 책임은 피해자가 지기 때문에 상당히 의학적으로는 쉽지 않습니다.
음. 음, 그렇지. 음, 아,
만약에 사고 발생 전후를 비교할 수 있는 자료가 있다면 가장 좋겠지만 보통은 안 그렇지 않습니까?
음, 그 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주로 이제 분쟁이 생기고 소송이 생기게 되면 저희는 기왕증이라 부르는데, 이 사람이 그 이전에 동일한 디스크 또는 동일한 어떤 질병으로 치료를 받은 적이 있는지를 이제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조회를 해서 알아보게 되는 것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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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쵸, 그쵸.
맞습니다.
음,
그래서 만약 그런 어떤 전력이 전혀 없다고 한다면 사실상 환자의 주장이 받아들일 가능성도 상당히 높습니다. 예.
음. 결국에는 자기가 어, 허리 디스크를 치료를 받은 적이 있느냐 없느냐가 상당히 중요할 수 있다.
없냐, 상당히 중요할 수 있습니다. 예, 중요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음, 그러네요.
맞습니다. 상당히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그거가 포인트겠네요.
예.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러면은 이제 제가 실제적으로 이제 변호사적인 관점에서 좀 꿀팁을 드린다고 한다면, 아, 이거 이러면 또 보험회사들이 나 소송하나요?
예. 예, 어차피 피해자가 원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이게 한번 다친 거기 때문에 완치가 되면 좋겠지만 피해자가 원하는 만큼의 수준에 도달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예. 음,
항상 그냥 감정적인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음, 맞습니다.
따라서 피해자가 그거 외적으로 보상받기 위한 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병원비뿐만 아니라 내가 이걸로 인해서 받았던 고통들, 그런 어떤 정신적 피해 보상을 위자료를 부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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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그 위자료, 그 다음에 제가 이 치료를 받기 위해서 병원을 왔다 갔다 하느라고 제대로 쉬지도 못하고 일도 못하고 했던 거에 대한 소, 그러니까 입었던 손해를 우리가 일실수입이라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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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실소득 또는 일실수입에 대해서 청구를 하는데 보험사는 배척할 노력하겠죠.
아, 그렇죠.
하지만 이제 그런 것들을 많이 모아서 보험사와 이제 소송을 하겠다.
음,
뭐 으름장도, 으름장도 한번 놓아보고 변호사 선임했다 라고 해보고 하면 보험사 입장에서도 이게 안 되겠다 싶은 감이 있으면 어느 정도는 수용해서 보험사도 합의에 나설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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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사소한 싸움에 조금 팁이 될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럴 수 있습니다.
예. 아, 하여튼 오늘 그 우리 함무라비 함호진 변호사하고 좋은 얘기 많이 나눴습니다. 뭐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질문 있으시면 또 우리 저기 함 변호사님 모시고 함무라비 변호사님 모시고 한번 또 얘기를 풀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감사합니다.
마지막 인사하겠습니다.
예. 예.
구독, 알림 설정, 예, 감사합니다.
좋아요, 알림 설정.
예, 예.
감사합니다.